네, 고추장 마른 새우 볶음이에요. 또 그냥 밥도둑이죠. 진미채 다음으로 레시피 간단하니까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그러면 영상으로 만나보시죠. 네, 이게 정석이죠? <laughs> 근데 밥이 너무 많은데?
잡숴봐.
<laughs> 네. 제가 또 먹겠습니다. 맛있어. 이렇게 굽는가 무슨 지포 맛도 나는데? 약간?
아유, 양념이
당길까 왼손잡이에 자꾸 렌즈에 자꾸 카메라를 향해 자꾸 손이.
맛있어.
네, 이어서 마른 새우 고추장 볶음, 고추장 마른 새우 볶음. <laughs> 똑같은 거죠? 네. 재료는 보시면 새우 2컵, 네, 간장, 고추장, 다진 마늘, 설탕, 통깨, 식용유, 네, 올리고당입니다.
자, 새우.
새우 2컵입니다, 여러분. 새우 종이컵으로 2컵.
바삭바삭, 바삭바삭.
한 번만 잠깐 사진 찍을게요. 네.
2에서 3분 볶아주고.
카페에서 사가지고 와야겠다. 양밥 하려면. 네.
좀 많이 볶아요.
네. 네. 마찬가지로, 네. 가루 같은 거를.
용기 적합한 용기인지 확인해 주십시오.
엄마 켜, 불 껐어?
아, 없네? 자기가 여기 냄비가 없으니까.
아니야, 식용유 이렇게 하고. 중불로.
네. 이게 밑에 있는 얘도 <laughs> 외로워 보여. 뭐 있잖아. 그 뭐라 그래야지? 을왕리? 을왕리에 있는 애 같아.
자, 양념.
네, 여러분 저희 참고로 저희는 지금 백종원의 레시피입니다. 백선생님의 레시피입니다. 마늘 넣고요.
마늘, 양념, 올리고당 2큰술,
아, 진짜 물엿이 들어가야 됩니다.
하나,
코팅을 샥 해줘야 되거든요. 안 그러면 수분기가 생겨가지고 맛이 없어요. 네, 고추장은 2수저.
두 숟갈
근데 <laughs> 설탕.
다.
저게 옆에 있는 건 참기름이에요. 아시죠?
참기름하고 마늘은 무조건 다 마지막. 아니, 참기름하고 저기 참깨.
참깨요. 참깨. 한 번만 사진 찍을게요.
응.
네.
응. 두 개.
남편이 양념하시면
음.
뭐 이거는 말해줘요. 저 설거지 하고 있으니까.
음, 음, 음. 고추장이 좀 많은 듯하다. 고추장이 좀 많은 것 같아.
나 욕먹하지 마. 새우까지 모자랐나?
음,
고추장을 좀 빼고 그랬다.
음.
좀 빼, 양념장을.
뭐 어떻게? 음, 음, 음. 밥 비벼 먹어도 되겠는데?
밥 해 먹어도 되겠어? 너무 양념장이 많아?
음.
양념장을 좀 빼. 어? 약간 부족하긴 부족해서 완전히 꽉 채우진 않았어요, 거기다. 걔네들은.
자, 마무리.
네. 아직 넣지 마세요. 아직 못 넣었어.
네.
음. 가만히.
마무리로 참기름.
네. <laughs> 양념이 많네.
음. 다 되지?
어. 네. 잠시만요. 네, 이거 좀 보여드릴게요. 음.
전원을 차단하시고.
네, 중불로 계속 했습니다, 저희는.
둘,
아, 진짜 물엿이 들어가야 됩니다.
하나,
코팅을 샥 해줘야 되거든요. 안 그러면 수분기가 생겨가지고 맛이 없어. 네, 고추장은 2수저.
두, 음,
네, 고추장은 꼭 한 수저만 드세요. <laughs> 네, 종이컵 한 컵으로 만들 때는 이렇게 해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. 네, 밥이 다 됐네요. 이제 얼른 밥해서 같이 먹기로 해요. 네, 이게 정석이죠? <laughs> 근데 밥이 너무 많은데? <laughs> 네, 제가 또 먹겠습니다. 맛있어. 이렇게 굽니까 무슨 쥐포 맛도 나는데? 약간?
아유,
당길까 왼손잡이야 자꾸 렌즈에 자꾸 카메라를 향해 자꾸 손이.
양념 맛있어.